전 세계적으로 봤을 때도 미국도 물가가 이렇게 떨어졌거든.
맞아요.
예, 이렇게 떨어졌고 일본도 이렇게 떨어졌어요. 그러니까 물가를 2, 3년 동안 열심히 잡았다는 이야기야.
우리만. <laughs>
근데 우리만 계속 이렇게 고개를 들고 별로 안 떨어지고 있는 거예요. 그럼 그거 누구 탓이야, 그러면? 그럼 누구를 탓해야 되는 거야, 그러면?
그러니까요. 그래서 제가 한마디 할게요. 대통령 탓이지 누구 탓이에요?
예.
정부 탓이지 누구 탓이에요? 여당 탓이지 누구 탓이에요? 기재부 장관 정신 차리세요. 맨날 대통령이 누구냐에 따라서 말 자꾸 바꾸고 우리나라 국민들을 바보로 만들고 이랬다 저랬다 올려놨다 내려놨다 하지 말고 갑자기 없는 돈이 막 나타났다가 갑자기 이제 또 없는 돈이 막 사라졌다가 있는 돈이 막 어디 가버리고 이런 거 하지 말라고요.
음.
당신 탓이라고요. <laughs> 당신들 잘못이라고요.
그리고 지금 이제 뭐 시간이 가까워오니까 끝날 시간이 예상을 한번 해볼게요. 일단 민주당은 민주당의 목표대로 최소 151석 과반을 차지할까요?
예, 저는 뭐 불문가지다.
예.
물어볼 필요가 없다 이렇게 보면.
물어볼 필요가 없다.
예.
예.
네, 그건 당연히 지금 구도는 그렇게 다 정해져 있다고 보고요.
네. 예.
다만 제가 좀 걱정하는 것은 이럴 때일수록 안심하면 안 되고 또 결집을 하고 나름대로 다 이게 있을 테니까.
음. 음. 본투표에서 확실히 또 투표를 해야지.
그럼요. 그리고 생각보다 본투표 날 되면 조금 해이해지고 좀 안심하면서 아, 뭐 내가 안 가도 되겠지 하는 사람들이 생겨요.
예. 이완될 수도 있어. 예. 음.
그렇게 하면은 절대 나라가 바뀌지 않는다. 지금 이 상태를 그대로 유지하는데 그런 식의 사고방식이 오히려 도와주는 거다. 그러니까 절대 그러면 안 되고 끝까지 밭을 가는 마음으로 투표했다고 끝내지 말고 투표했더라도 끝까지 내 주변에 있는 사람들에게 내가 정확하게 상황을 알리고 도움을 청한다는 느낌으로 열심히 해야 되고 보수들 분들도 지난 대선 때 0.73% 차이로 이렇게 이겨가지고 결국은 당신들 때문에 삶이 나아졌는지 생각해 보면 아, 내가 미안하다 이런 말하는 사람들 많거든요.
음. 음.
그러니까 오히려 그런 마음을 가지신 분이 만약에 계시다 그러면 내가 나가가지고 내가 이번에 제대로 투표하겠다 이런 마음을 해주세요. 무조건 관성적으로 투표하지 마시고 끝까지 합시다. 끝까지 여러분들 끝까지 우리 대한민국을 살립시다.
예.
예.
비례 같은 경우는 어떻게 보십니까? 비례.
저는 뭐 조국혁신당이 주도하고 있다고 봐야 될 거고요.
음.
1당까지 된다.
지금 저 국힘이 지난번에 19석이었잖아요.
네.
비례에서 1당이었어요?
뭐 저는 15석이 max고요. 맥시멈이고 14석까지 예, 그렇게 간다고 보고요.
국힘이.
국민의 미래가.
저는 지금 일반적인 전망보다 훨씬 더 격차가 많이 벌어질 것이라고 보는 쪽이고요.
와, 그럼 4석이나 5석을 뺏긴다고요?
뺏기고요. 뭐 수도권도 뺏길 거고 부산, 울산, 경남에서도 더 뺏길 것이고요.
네.
대구, 경북에서도 한 석이 안 될 수도 있다. 이런 생각을 저는 이제 기본적으로 하고 있고요.
그렇습니까?
노희 변호사 말씀처럼 뭐 유권자들이 적극적으로 투표에 참여해야 된다. 뭐 그 이야기 저는 하고 싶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제 생각을 전달해 주는 것으로 평론가 역할이 끝이지 지금 국민들이 정치를 끌고 가고 있지 않습니까?
음.
총선을 누가 끌고 갑니까? 여야가 어떻게 끌고 가고 이재명 대표나 한동훈 비대위원장이 어떻게 끌고 갑니까?
저는 명확하게 이번 총선은 국민들이 끌고 가는 선거이고 국민들을 믿고 맡기면 그 결과를 겸허히 수용할 자세만 있으면 되지, 지금 뭐 투표일 이틀 앞두고 긴장해야 됩니다, 어떻게 해야 됩니다 라고 하는 것은 개인 의견으로는 중요하겠지만 전체적으로는 국민들의 현명한 지혜로운 선택이 뒷받침된다고 저는 봅니다.
음.
그리고 비례대표도 조국혁신당이 1등 할 것이고 국힘과 더불어민주연합이 2등을 싸울 것이고요.
어.
노이면서 앞에 있기도 하지만 저는 소나무당이 이번에 반드시 진출할 수 있다라고 보고요. 녹색정의당도 지금 결집을 하고 있기 때문에 또 잘할 수 있다. 그래서 국민들이 어느 정도 표의 여유 이런 것들을 좀 가지고 있어서 마지막에는 비례대표 투표할 때는 여러 정당들, 왜냐하면 민주당을 무조건 압도적으로 지지해 줬을 때 지난번 총선에 대한 트라우마가 있을 거예요.
음.
180석 주더라도 제대로 하지 못한다. 자, 그러려면 다당의 구조가 훨씬 더 좋다는 저는 현명한 판단 유권자들이 내릴 것이라고 보고요. 그런 것들을 SNS나 여러 커뮤니티를 통해서 이제 확인을 하기 때문에 아주 전략적인 투표를 국민들이 할 것이라고 봅니다.
저는 좀 걱정되는 게 비례가 46석이에요. 지난번보다 한 석 줄었거든요.
그렇죠. 예.
근데 지금 조국혁신당이 많이 가져가고 국민의 미래 기본적으로 가져가고 또 민주당 그 더불어민주연합 가져가는 표가 있기 때문에 사실 남아있는 표가 몇 개 없어요.
음. 기본적으로 가져오고. 예. 그렇지.
그러면 남아있는 표를 여러분들이 누구보다도 잘 싸울 수 있는 비례에다 몰아주는 것밖에 사실은 없다고 생각하고 있고요.
음.
그래서 소나무당에게 좀 지지를 부탁을 드리고요. 더 중요한 건 지금 송영길 대표 단식 중인데 지금 오늘이 7일차입니다. 근데 이분이 옥중에서 단식하고 있는 중인데 고혈압이 있고요. 당뇨가 있어요. 그리고 이분이 지금 약을 다 끊고 전해질만 섭취하면서 사실은 단식을 하고 있는데 저희 최대집 지역구 광주 목포에 지금 출마하신 최대집 후보가 의사잖아요. 이분이 제일 걱정하고 있는 게 지금 그거예요. 송영길 대표가 옥중에서 단식을 하고 있는데 옥이라고 하면은 다 바깥보다 훨씬 더 상황이 열악하지 않겠습니까? 그런 상황에서 고혈압과 당뇨 있는 환자가 단식하는 것 자체가 매우 위험한데 지금 제대로 뭔가가 되고 있는지도 지금 저희는 알 길이 없고 그래서 빨리 단식을 좀 중단해 주기를 지금 요청을 거듭해서 하고 있어요. 의사로서 소견이.
예.
근데 지금 현재 단식 자체를 중단하려면 뭔가가 좀 바뀌고 그래야 되는데 지금 그럴 수 있는 모멘텀이 없는 거잖아요. 그런 의미에서 여러분들께서 좀 힘을 주시고 송영길 대표가 목숨을 내놓고 단식하는 이 상황을 좀 중단할 수 있도록 힘을 좀 주세요.
그 모멘텀이 총선이다.
네.
예. 범야권, 마지막으로 범야권은 전체적으로 봤을 때 몇 표를 획득할 수 있다고 보세요?
저는 정치평론계를 떠날 각오로 얘기하고 있는데요. <laughs> 저는
예.
<laughs> 떠나요?
205대?
205?
205대 95 플러스 마이너스 1이다라고 저는 전망하고 있습니다.
<gasps> 이야.
이거 아니면 떠난다?
예, 떠나려고 지금 마음을 먹었습니다.
<laughs> 이거 아니면 떠난다. 205대 95?
예.
예.
너무 명확하게 말하는데요.
야, 너무 명확한데?
그렇게 저는 이제 보기 때문에 2012년 이후에 틀린 적이 별로 없다고 스스로 착각하면서 이번에는 나름대로 취재를 해보고 또 정보를 이렇게 저렇게 이제 기관별로 하지 않습니까?
아.
제가 마지막 표심 보수는 집결하지 않고 진보는 총동원되었다.
예.
이것이 이제 결과적으로 나타나면 지난 총선에서 103석 플러스 무소속 4석에 107석이었는데 그거보다는 12석 이상 이제 떨어질 것이다.
음.
저는 이제 그렇게 보고 205대 95로 여러분들께 말씀드리겠습니다.
음. 205대 95.
너무 너무
예. 굉장히 큰 거 나왔습니다.
예.
너무 도박하신 것 같은데?
이거 받고 하나 더, 뭐, 이렇게 하실 거예요?
그런 것 같은데? <laughs> 상당히 불안하네.
206대 94? 예.
<laughs> 저는 일단 200석 미만이라고, 아니 200석 미만이래, 100석 미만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저는 그래서 97석에서 98석 정도를 사실은 봐요.
아, 200석 이상이다, 범야권이. 200 한 3, 4.
예, 그런데 이번에 하나 걱정되는 게 부정투표 논란으로 자꾸 조금 나오고 있습니다만, 제가 투표장에 가서 이걸 찍었는데요.
예. 예.
바닥이 고르지 않았는지 모르겠는데 이게 제대로 이 시효자가 제대로 안 찍히고 반밖에 안 찍히는 거예요.
음.
제가 진짜 열심히 깨끗하게 잘 찍었거든요. 근데 지금 우리 황금꽃님이라는 분도 자기도 그랬다고 지금 얘기를 하고 있어요.
나는 잘 지켰는데? 예. 아, 그래요?
근데 이게 혹시 이런 거 가지고서는 마치 아니, 비례는 특히 이번에 전부 다 수개표 한대잖아요.
예.
이런 거 가지고 또 논란을 삼고 괜히 시끄럽게 할까 봐 저는 걱정이 돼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어쨌든 중요한 건 이번에 범야권 200석 이상 돼야 되고 조금 분산을 해줘야지만 오히려 힘이 난다.
예. 그러면, 아, 이렇게 해가지고 찍으세요.
그리고 이제 투표할 때 이게 생각보다 이상한 게 있으니까 <laughs> 바닥을 평평하게 해가지고 꾹 눌러가지고 그것도 막 뭉개면 안 돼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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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앞에 평평한지 보시고, 예.
그러면 또 그리고 수개표 하면서 또 서로 시비가 붙을 수 있으니까 그런 시비 없도록 깨끗하게 찍어주시는 것도 매우 중요하다.
예. 입김 한번 불고, 불고, 예.
<laughs> 그럴 줄 몰랐어요. 제가 반밖에 안 나왔다니까요, 진짜로.
예. 알겠습니다. 여기까지 전계완 스픽스 대표 노영희 변호사였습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스픽스는 말하는 언론입니다. 대세는 유튜브, 그중에서 스픽스. 좋아요, 댓글, 구독, 알림 설정. 여러분이 저희를 사랑해 주시고 우리가 여러분을 사랑하는 네 가지 방법입니다.